그리고 광합성이 이러한 장소가 엽록체예요. 엽록체가 뭐냐면 그 식물 잎에 들어있는, 그러니까 식물 세포에 들어있는 건데 이 엽록체 안에, 그 엽록체가 알갱이에요.
음, 네,
세포니까. 근데 그 안에 엽록소라는 물질이 있거든요. 이 엽록소가 이렇게 태양 빛 에너지를 흡수할 때, 빛을 흡수할 때 엽록소가 초록색으로 띄어요.
네,
그래서 엽록체는 초록색으로 보이는 거예요.
네.
그래서 식물이 다 초록색인 거예요.
아, 그렇구나. 아,
광합성 장소는 엽록체.
오, 신기하네요.
그래서 외워야 될 거는 물과 이산화탄소와 빛 에너지로 포도당과 산소라는 양분을 만들고 이 양분 중에서 포도당은 녹말로 저장된다. 이것만 알면 돼요. 그 광합성을 하는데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 세 가지 나왔잖아요. 일단 이산화탄소, 물, 빛 에너지 이렇게 나왔잖아요.
네,
일단 빛의 세기는 일단 많을수록 좋거든요. 비례하거든요. 빛의 세기랑 광합성하고.
네.
근데 일정량을 넘으면 이게 일정이에요. 그냥. 일정량을 넘으면 더 이상 이렇게 증가하지도 않고 일정하게 쭉 가요.
어,
계속. 얘는 이산화탄소 농도랑 광합성량인데 똑같이 얘도 계속 증가해요. 비례해요.
네.
비례하다가 일정량 넘으면 그냥 그대로 일정하게.
어, 네, 그래요?
네, 근데 온도 있잖아요. 온도랑 광합성. 온도도 말 그대로 얘도 똑같이 비례해요. 근데 일정량이 이 정도로 할게요. 일정량을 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확 줄어들어요. 광합성량이.
아, 그래요.
그러니까 BTB 용액은 이산화탄소가 적으면 파란색이 되고 그리고 이산화탄소가 많으면 노란색이 되는 그런 용액이에요.
오, 신기하네요.
첫 번째는 그냥 노란 색깔 BTB 용액인데 아무것도 없어요. 두 번째 거는 이 식물, 말미잘 식물이 있고 그리고 BTB 용액 있고 세 번째 거는 식물도 있고 BTB 용액도 있는데 이게 완전 알루미늄 포일로 이렇게 차단된 거예요.
네, 네,
가나다라 할게요. 타임상. 얘 셋 다 햇빛을 받았어요.
네.
일단 결과부터 얘기하면 나만 파란색이거든요. 얘만 파란색으로 변하고 나머지는 그냥 그대로 노란색이거든요. 근데 나가 파란색이 되면 이산화탄소 농도가 진해진 거라고, 나 이산화탄소 농도가 적다고 그랬잖아요.
어, 그래요? 네.
그러니까 얘가 이산화탄소 농도가 적다는 거는 식물이 이산화탄소를 빨아들였다는 뜻이잖아요. 근데 빨아들인 이유가 광합성을 해가지고 빨아들인 거잖아요.
음, 아, 그래요?
네. 그래서 광합성에 필요한 조건이 햇빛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아, 완전 신기한데요, 이거?